오늘은 한국 식품을 사러 크리스티역 주변에 있는 PAT 마트였습니다. 전단지도 보입니다. 완전 한국 스타일. 약과 무참쭈, 김자반 무참쭈, 강냉이도 있어요. 에이스 2,000원, 양파링 2,600원, 새우깡 한 봉지 7,000원 이상. 진짜 과자는 웬만한 거 다 있어요. 근데 멜론송이는 진짜 처음 봄. 아니 여기까지 침범한 소팜, 봉봉, 갈배. 바나나 우유 종류 왜 이렇게 많아? 타로? 타로? 오란씨, 쌍화탕, 여기까지 따라온 라이언, 심지어 컨디션? 아니 이 치약 세트 진짜 충격이네. 여기까지 왔네. 새치크림 필요하지. 여기까지 따라온 번데기. 와, 스팸 종류가 진짜 많구나. 뭔지 모르겠는데 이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게 생겼어. 그리고 두부, 마늘 뭐 어쩌고 저쩌고 사니까 62,000원 나왔습니다.